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벽 아침 7시부터 첫 출근이네요. 이제 일요일만 다른 편의점에서 알바하는데, 근데 너무 캄캄한 거예요. 시골에서 나오니까 지금 캄캄해갖고 무섭긴 무섭네요. 사람도 안 돌아다니지. 그렇다고 여기가 전등 있는 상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도 가로등이라도 있으니까 좀 그나마. 자, 이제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거든요. 이 버스 놓쳐버리면 이제 지각이거든요. 그래서 시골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새벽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해가지고 나와야 되니까. 얼마나 음침침하니 안 무섭습니까? 이 사람도 안 돌아다니는데 얼마나 무섭겠어요. 그래도 벌어보겠다고 이 새벽부터 이렇게 나간 버스 기다리는 거 보세요. 이 캄캄한데 사람도 안 돌아다니는데. 근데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좀 피곤하긴 하네요. 아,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좀 한 두세 시간이라도 잘라 했더니 잠이 안 와가지고 결국 한 시간도 못 잤나. 날새고 그냥 출근하는 상황이네요. 이제 버스 왔네요.